안녕하세요. 서승진 교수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여러 나라 언어로 번역된 책이 성경책이고 또 서양 문화의 바탕 속에는 성경 이야기가 녹아져 있고요. 영어는 세계어로 되어가는 이 시점에서 영어로 읽는 Easy Bible Stories, 이것은 우리들에게 성경에 대한 내용을 좀 더 영어로 묵상도 해보고 또 하나의 인문학적인 상식으로서도 더 깊이 있는 진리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이야기는 아주 중요한 이야기 두 번째 시간이에요. 시작해 볼게요. 오늘 우리가 다루게 될 내용을 이렇게 또 요약을 한번 해봤어요. 지금 예수님께서 사람들한테 비유로 씨 뿌리는 농부 이야기 하고 계시거든요. 씨가 뿌려지는 토양 비유로 네 종류의 밭이 있다. 이 마음의 밭이죠. 하나가 길가, 지난 시간에 했던 거. 밭과 밭 사이의 좁은 길로 사람들이 밟고 다녀서 땅이 단단해졌어요. 그러면 씨앗이 밟혀 죽거나 아니면 새들이 와서 이 씨앗을 이제 쪼아 먹겠죠. 이번에는 이 씨앗이 흙이 얇게 덮인 바위에 뿌려졌다. 여기 떨어졌다. 얼뜻 보면은 흙이 있어서 좋은 땅으로 착각할 수도 있겠지만 그 밑에 바위가 있고 돌이 많아서 뿌리를 못 내려요. 말라버리겠죠. 이제 오늘 하게 될 게 가시덤불 그리고 좋은 땅, 이런 두 개의 비유가 있는데요. 가시덤불은요, 원래 아주 생명력이 강한 잡초지요. 햇볕을 막아요. 양분도 빼앗아 먹어요. 그러니 여기에 씨가 떨어지면 숨통이 막혀 완전히 제대로 자라지를 못하는 거예요. 영양실조가 되겠죠. 결실 맺지 못하고요. 진짜 좋은 땅에 떨어졌을 때는 하나의 씨앗이 수백 배의 결실을 맺고 풍요로운 수확을 가져다 준다. 이런 비유. 마음의 밭의 비유였어요. 자, 이제 영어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이번에 가져온 그림은 이 식물 주변에 가시덤불이 덮여있는 이런 모습의 그림이에요. 자, 이제 본문 계속해서 볼게요. Some of these seeds started growing, but the plants could not get enough water and soon dried up. Some other seeds fell where thorn bushes grew. Seed가 씨앗이고요. Plant가 여기에서는 명사 식물로 쓰였어요. Enough, 충분한. Dry up, 여기서 dry가 동사로 말라버리다. Fell은 떨어지다 fall의 과거. Where, 뭐뭐한 곳. Thorn-bush, 가시덤불. Grew는 자라다 grow의 과거. Grow, grew, grown 이렇게 변하죠, 동사가. 이 단락에서 지금 관계 부사를 한번 정리할게요.
문장이 두 개가 있는데 여기 보시는 대로 같은 부분이 있어요. 그랬을 경우에 하나만 쓰고 나머지를 연결하는 관계를 나타내주는 것을 쓰면 두 문장이 하나가 되겠죠. Some other seeds fell on the places 까지는 똑같이 써놓고 뒤에 있는 on the places 이거를 on which라고 하면은 이것이 대명사지요. 그런데 전치사와 대명사를 없애버리고 where 하면은 관계를 맺어주는 부사가 돼요. Where thorn bushes grew 하고 문장이 끝나버리는 것. On which 하면은 which는 관계대명사. 전치사 없이 포함하면은 where 관계부사. 그래서 두 문장을 하나로 만드는 것. 자, 이제 본문 볼게요. Some of these seeds started growing. 이 씨앗 중 일부가 이제 겨우겨우 자라기 시작을 해요. 돌밭에 지금 뿌려졌거든요. But the plants could not get enough water. 물을 충분히 받아내지를 못해요. 물을 많이 흡수를 못하기 때문에 and soon dried up. 곧 말라버리죠. 이렇게 돌이 많은 흙이 덮여 있지만 얇아서 흙 덮인 게 금방 이 씨앗이 말라버렸다. 이번에는 some other seeds fell where thorn-bushes grew. 가시덤불이 자라는 곳에 떨어져 버렸어요. 어떻게 됐을까요? 우선 내용 정리를 하고 다음 슬라이드에서 그거 찾아보자고요. Some of these seeds started growing, but the plants could not get enough water and soon dried up. Some other seeds fell where thorn-bushes grew. 자, 이제 다음 슬라이드에서 가시덤불에 떨어진 씨앗의 상태는 어떻게 됐을까 살펴볼게요. 여기 이 사진을 보면요. 씨앗이 떨어지는 이 장소가 가시덤불이 있는 곳이지요. These bushes were so thick and prickly that there was no room for new plants to grow. The rest of the seeds fell on good ground. Bush 덤불이고요. Thick가 굵은, prickly 가시로 뒤덮인, room이 공간, plant가 여기서는 명사 식물, rest가 나머지, fell 떨어지다 fall의 과거. These bushes, 이 가시덤불이 were so thick and prickly, 너무 굵게 두껍게 그리고 가시로 많이 뒤덮여 있어서 so 그래서 that 그 결과 there was no room for new plants to grow. 이 새로운 식물들이 자랄 공간이 없었다는 거지요. 여기서는 plant가 명사가 됐죠.
The rest of the seeds. 이때 rest도 나머지. 이제 마지막 씨, 나머지 씨앗들이 fell on good ground. 좋은 땅 위에 떨어졌어요. 자, 정리해 볼게요. These bushes were so thick and prickly that there was no room for new plants to grow. 너무 이 가시덤불이 굵고 아주 그 가시가 뒤덮여 있어서 전혀 식물이 자랄 공간이 없었죠. 이제 마지막으로 the rest of the seeds fell on good grounds. 나머지 씨앗이 좋은 땅에 떨어졌는데요. 그 내용을 보면요. 다음과 같아요. 네, 굉장히 좋은 풍성한 수확을 가져다 주네요. Plants grew from these seeds and made more seeds. They produced 100 times as many seeds as the farmer planted. More, 더 많은, many의 비교급이고요. Produce, 생산하다. 100 times의 times는 몇 배 이런 뜻이에요. 시간이 아니고요. 그래서 100배. Planted, ed가 붙은 거 보니까 동사 심다의 과거. As, as는 뭐뭐만큼 동등 비교라고 그러죠. Plants grew from these seeds. 식물들이 이 씨앗으로부터 자라서 and made more seeds. 더 많은 씨앗을 만들어냈어요. They produced 100 times. 이 식물들이 이 씨앗이 결국 자라서 100배를 더 만들어냈네요. 생산해냈어요. As many seeds as the farmer planted. 그 농부가 심었던 씨앗보다도 더 많은 100배의 씨앗을 만들어냈네요. 좋은 땅에 심은 식물 잘 자라서 그 씨앗 심은 숫자의 100배가 되는 씨앗을 다시 결실로 맺게 해줬다라는 내용. 자, 이제 정리해 볼게요. Plants grew from these seeds and made more seeds. They produced 100 times as many seeds as the farmer planted. 이렇게 지난 시간과 이번 시간에 걸쳐서 이 토양 네 종류 땅에 농부가 씨앗을 뿌리는 그 과정의 비유 이야기를 예수님이 이 많은 사람들한테 해주고 계셨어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어떻게 이어지는지 볼까요?